음양사 클베가 오늘 5시에 끝이에요. 5시가 끝이에요, 5시가. 아니에요. 저는 평생 음양사만 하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 가고 싶어요. <laughs> 이런 세계 최고의 갓게임은 많은 사람들이 더 즐길 수 있게 제가 이 게임의 close beta에 당첨돼서 방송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아! 저의 식신들이 상대방보다 약하군요. <laughs> 아우, 저의 패배했지만 <laughs> 오픈 베타 때는 리니지 M보다 더 많은 돈을 써서 최강자가 될 겁니다. <laughs> 아, 맞다. 제가 이제 오늘 게임을 보여줄 게 아니라, 예, 저 음양사 간미호 어저께 또 방송 레전드 찍었지 않습니까? 어제 산미호님이랑 방송을 했어요. 와, 우리 산미호님. <laughs> 작게 들리네.
아유, 감사합니다. 와. 근데 뒤에 <laughs> 현자가 하나 누워있어.
뒤에.
<laughs> 사람들이 와, 이 상황에서도.
아, 그리고 어제 센세가 저 세이메이 분장한 거 못 보셨죠? 내가 한번 저 사진 좀 보여드릴게. 자, 보입니까? 아유, 3층 실패했네. <laughs> 이봐야, 센세. <laughs> 야, 이봐. <laughs> 그리고 어저께는 센세님의 제가 <laughs> 마사지도 해드렸는데 촬영 전에, 예, 온몸 비틀기. 예. 제가 센세 머리에다가 이렇게 가봤더니, 제 머리가 길면 이렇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헐? <laughs> 문희준 스타일. 아이고, 왜 3단 실패했어. 까마귀는 왜 이렇게 저 피통이 났지? 아, 저 SSR 그거 안 나오는데 어떡해요? 네. 저도 먹고 싶었는데 전화해서 하나 달라 해? 아유, 뭐 주고 싶어도 못 주실걸요? 이 클베가 끝나면은 이제 다 리셋되는데, 아, 뭐라지? 세기말에는 뭘 해야 될까? 애들 레벨업이나 그냥 오지게 한번 해볼까? 어? 못 깨는 거 그냥, 씨. 20렙 다 찍어가지고, 저, 육성 이거, 이런 거. <clears throat> 아까 못 깼던 거 가보자, 이제. 응? 해제되던데? 해제돼, 해제돼. 3층. 될라나 모르겠다. 다시 해보자, 이제. 애들 다 spec up도 조금 시켰고, 힐러를 넣었으니까. 금붕어 빨리 꺼내, 금붕어. 제발, 금붕어, 제발! 수동으로 할까?
눈과 얼음이야.
오, 이거 깨겠어, 이거 깨겠어. 야, 피 반 깠어, 벌써. 오! 1500! 역시 데미지 증가 디버프가 짜세다. 오케이, 깼어! 그렇지! 여러분, 이제 음양사는 이런 재미가 있는 겁니다. 우와! 아, 너무 아쉽다. 한 시간 뒤에 이게 내가 지금 키워놓은 게 아까워. 수동으로 해볼게요. 네. 전 자동차도 수동으로 끕니다. 제일 허접한 놈부터 까야 돼. 산미호부터 까자.
이 바람에서 우리를 지켜줄 거야. 내가 아가를 지켜줄 거야.
경기를 써서 우리 피해 증가시키고 피해 습격. 2코짜리. 3명 잡자. 그렇지. 하나 잡고 잡았고. 단일 대상 스킬. 네. 전 자동보다는 확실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도 컴퓨터 탓을 안 할 수 있죠. 지더라도. 이럴 때 그냥 마무리할 때는 귀찮으니까 자동. 네.
눈과 얼음이야.
정리를 해보면은 탐색 던전은 이제 스토리 챕터를 하면서 몸 레벨이 올라가고, 재료를 모으는 거는 이제 식신 각성을 위한 식신 조각 나오는 던전, 그 다음에 여기 그 캐릭터의 장비라고 할 수 있는 식신들, 영웅들의 장비라고 할 수 있는 어혼, 네, 어혼 던전 또 따로 있고, 탐색 던전에서 이런 부가적인 그런 것들 계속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유저랑 겨룰 수 있는 PVP 컨텐츠. 네. 내일부터 사전 예약을 하고 정식 오픈은 8월달이라고 하네요. 네. 나 이거 저장한 상태로 그대로 하게 해주면 좋겠다. 나 그건 무조건 한다, 무조건. 어? 의리 아니어도 한다. 키우기 아깝다. 오, 좋아. 파타님, 저와 함께 세기말을 맞이하시죠. 네. <laughs> 와, 저게 진짜 강력함이구나.
내가 아가를
한 번에 다 쓸었어. 5성이에요. 와, 5성. 지금은 뭐 방송하기에는 아예 뭐 플레이를 해볼 수가 없는 close beta잖아. 이제 클베에 당첨된 사람 말고는. 근데 이 게임이 모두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시점이 되면은 이거를 그냥 좀 즐기는 사람들이 생길 거고, 8월에 이제 출시가 되면은 그때는 또 이제 또 방송을 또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내가 아가를 지켜줄 거야.
멋있다. 정말 멋있다. 샛별아 안녕?
아, 왜 핸드폰을 내놔. 아, 진짜 힘들다.
왜?
아, 늦을까봐 막 뛰어왔어. 아, 왜 이렇게 더워.
5시에 무슨 특가항공, 제주항공 뭐 뜬다고 핸드폰 두 개로 이제. 타타님 버스 돌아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2분 남았다! 2분!
야, 너는 2분 남았고 나는 이제 음양사 2분. 어? 음양사 폭파되기 2분 전.
왜?
어?
왜 2분 뒤에 어떻게 돼?
아, close beta 끝나.
점검해?
아니, 끝나.
아.
세기 말이야. 아무튼 약 한 일주일 정도 우리가 네, 음양사를 즐겨봤는데, 네, 아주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내일부터 사전 예약이니까 한번 걸어놓고서 열심히 뭐 자기 할 일 하고 계시면은 8월에 출시되면은 조용히 해 오빠 지금 음양사의 세기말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그게 중요해요 지금.
이게 뭐야? 왜 없어졌어?
어? 귀신을 부리는 자가 어?
아!
샛별이 그럼 다낭 못 가는 거야? 니 거는
안 뜨잖아.
5시에 다 몰려가지고?
와이파이가 더 빠를 것 같아.
음양사는 죽지 않았어?
음양사 어서 집중해.
어? 아니 이제 난 자동으로 우리 형님한테 묻어갈 거야. 35레벨 형님 있어. 와, 5시 됐는데 계속 게임 돼.
그럼 계속해. 나도 계속할게. 우리 같이 계속해보자.
대전님 샛별님 얼굴 리즈 시절로 CG 처리해주세요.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샛별님의 얼굴을. 자.
이건 내 얼굴이 아니잖아.
<laughs> 자, 압축했습니다.
야, 이건 내 모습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 정도는, 이 정도 어때? 이 정도.
아, 이것도 원치 않습니다. 아, 이거 오빠 어떻게 안 끄게 하지?
어? 음양사 터졌나? 어? 아, 저거 뭐 영상 보다가, 아, 여러분.
아, 종료되었다.
아무튼, 네, 오늘 음양사 지금까지 일주일 동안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이제 재밌는 신작, 네, 믿고 하는 포카카오의 네, 흥행 대작, 네, 재밌게 기대해 주시고 사전 예약 7월 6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자.